예, 남인면에서 삼랑이 사는 오은호입니다. 칠십오 세입니다. 가족관계는 일남 이녀 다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.
예.
어렸을 적의 꿈은 군인이 꿈이었습니다.
아.
이루지는 못했죠. 이웃집 아주머니가 소개를 해서 음, 중매 겸 연애 겸해서 만났습니다.
네.
양화점을 했습니다. 양화점에서 돈을 벌기는 못 벌었습니다.
음.
월남에서 이 병을 이 <clears throat> 얻어가지고 한국에다 와가지고
어.
이 마산 통합병원에서 한 팔 개월간 있었습니다. 월남을 갔다 와서 병에 걸려 있어가지고 계속 약을 먹었습니다. 약을 먹고 계속 이제 일을 해가면서 이게 고역된 줄 몰랐었죠. 네, 월남에서 그 미군들하고 상황이 붙었는데 한 삼십 분간을 같이 우리는 총을 쏘지는 못하고 미군 애들만 우리를 보고서는 사격을 했죠.
음.
우리는 그냥 실탄만 피행, 그 예광탄을 달고 나오거든. 그래, 그것만 피하고, 방탄조끼로 그것만 눈만 가리고 있었습니다.
음.
그러면 앞으로 잘 사는 게 하고 싶은 말이죠. 자녀들은 뭐 다 자기 밥벌이 해서 먹고 살으니까 건강하게 이렇게 손자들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약 먹느라고 밥 그냥 조금 한 숟갈 해서 이렇게 떠먹고 약을 먹고 있습니다. 그게 반일과입니다.
이 고엽제 이 이십 년사가 나와, 있- 나와 있습니다. 음. 이, 이 고엽제 이십 년사 이 책을 보면은 여기에 대해서 많이 읽어보면은 좋은 마, 말씀이 마, 많이 있습니다. 저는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겼습니다. 연탄가스에 월남 파병에서부터 병원 생활에 계속 병원 생활을 오래 많이 했습니다. 예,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감사드립니다.